안녕하세요. 다리와 별이의 만들기입니다.
다리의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앞화로 책갈피, 스티커 등을 만들 거예요.
이 시간에는
우선은 앞화는 누를 앞 꽃 화자예요. 누름꽃이라고 하죠. 이건 누름꽃으로 건조돼 있어서 시들지 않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가위바위보로 이렇게 앞화꽃을 나눴어요. 이걸 사서요. 제가 학교에서 만든 책갈피인데요. 이렇게 만들어도 좋고 스티커로 만들어도 좋아요. 우선은 별이님은 모두 다 스티커로 하신댔죠?
아니요.
아, 스티커로 하신다고 했지 않아요?
아, 전 그냥 책갈피 하나, 아, 책갈피 하나 그리고 그 스티커 두 개요.
아, 그래. 그러세요? 그러면은 우선은 저도 스티커 두 개, 책갈피 하나로 할 건데요.
아,
그러면은 스티커부터 만,
어떡하나요?
이렇게 됐어요.
와와와와와.
우선은 이거는 떼놓고 다시 잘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선은 제가 얹는 거 도와드릴게요. 여기 위에 원하시는 거 스티커 두 개를 얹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두 개로 스티커로 하실 건데 다리, 아니, 별이님은 어떤 색깔로 하실 건가요? 주황, 노랑, 파랑 중에서 어떤 거 두 개를 스티커로 하실 거예요?
전 주황색이랑 노란색으로요.
주황색하고 노랑색이요? 아, 우선은 하세요. 네, 빨리 할게. 빨리 하세요.
네.
이제 완성이 다 되었어요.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바로 상자 테이프를 붙이면 돼요. 붙여, 붙일게요.
그런데 정확히는 코팅해준 거예요.
네, 맞아요.
코팅 안 하면 찢을 수도 있으니까 꽃이 찢어질 수도. 그러니까 코팅을 하면,
네. 해본 적 있으세요?
아, 해본 적은 없고 그냥 그 성질만 알아요.
음, 이렇게 제가 또 해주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오려주는 건 조금만 있다가 하고, 이제 이거를 그쪽은 어떻게 만드실 거예요? 저는 책갈피로 만들 거예요. 아니, 우정으로 해야 되나? <laughs>
그럼 꽃송이랑 어, 꽃이요?
음,
저는 그냥 저 저는 그냥 뭐 그냥 합쳐서 책갈피로 이렇게 합쳐가지고 책갈피로요.
책갈피요?
네.
잠깐만요. 제, 제가 이거 오려서 같이 써요. 제가 반 나누어 드릴게요.
네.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하는 걸까요? 안 하는 걸까요?
<laughs> 제가 다 해주고 있어요. 별이님 잘 못하셔서. 음, 이렇게 모양 잡아드릴까요?
네.
뭐라고 써드릴까요? 책으로 써드릴까요?
I love you.
I love you요?
하트도 하나 그려주고요.
I love.
하트도요.
됐어요?
네.
그럼 이제 이거 코팅해도 되나요?
네. 코팅하고. 그런데 이거 어떤 거예요?
네?
어떤 거였냐고요? 양념테이프 그거예요? 종이에요?
색, 아, 그냥 에이포 용지인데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에이포 용지가 안 잘라진 것 같지?
음, 우선 길이 재보고, 여러분도 아파서 한번 해보세요. 학교에서는 손코팅 필름지로 했었는데 손코팅 필름지는 가능하면 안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남은 거는 스카치 테이프로 마무리해 주려고요.
마무리 해줄게요. 끝! 여기 뒤편을 해줘도 안 해줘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별이님 펀치로 뚫어드릴게요. 우선 위치부터 잡고 뽕.
뻥뻥뻥 뻥.
됐다.
내가 정말 좋아해요.
그럼 저는 책을 일자로 쓸게요.
네.
책을 일자.
책을 읽자. 너가 정말 좋을 것 같아. 너가 정말 좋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놀랐지요.
저도 똑같이 됐다. 저도 똑같이 붙여줄 거예요. 네. 아.